안녕하세요. 주식부자 챌린지입니다. 한국과 일본이 손잡고 디지털 금융의 미래를 그립니다. 스테이블 코인 협력 프로젝트가 본격 가동됐고 오십 톤 규모의 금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옵니다. 엔화와 원화, 그리고 금까지 연결하는 통합 생태계가 만들어지는데요. 지금부터 아시아 디지털 금융시장을 재편할 이 기업의 숨은 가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이티센 글로벌이 일본 제이피와이씨와 공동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퓨처 파이낸스예요. 한일 스테이블 코인 협력의 서막인 거죠. 제이피와이씨가 어떤 회사냐면요, 일본에서 유일하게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엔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기업이에요. 자금 이동업 라이선스까지 확보한 합법적인 사업자죠. 작년에 양사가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로드맵이 구체적이에요. 세 단계로 나뉘거든요. 일 단계는 공동연구예요. 양국의 제도와 사업 구조를 정교하게 설계하는 거죠. 이 단계는 실증시험이에요. 실제 환경에서 작동하는지 검증하는 단계입니다. 삼 단계가 상용화예요. 대중이 실제로 쓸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드는 거죠. 처음부터 상용화를 전제로 설계됐다는 게 핵심이에요. 단순한 파일럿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일본 모델이 중요한 참고 사례가 돼요. 일본은 이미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에 안착시켰거든요. 자금 결제법이라는 체계 안에서 합법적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제이피와이씨는 그 모델의 성공 사례죠. 아이티센 글로벌은 여기에 한국형 실물 자산 모델을 결합합니다. 핵심은 금이에요. 한국 금거래소가 보유한 현물 금을 블록체인에 올리는 겁니다. K골드라는 이름으로 추진 중인데요. 이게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연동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질까요? 엔화, 금, 원화를 모두 연결하는 생태계가 탄생하는 거예요. 국경 간 결제도 가능해지고요. 디지털 자산 거래도 자유로워지죠. 실물 자산 기반 금융상품도 만들 수 있어요. 비더블유비 이공이오 행사에서 발표된 내용이 더 흥미롭습니다. 오십 톤 규모의 금을 on-chain화 한다는 계획인데요. 오십 톤이 얼마나 큰 규모냐면 수천억 원대의 실물 자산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 금이 스테이블 코인과 결합되면 어떻게 될까요? 담보대출도 가능하고 다양한 금융상품으로 연결되겠죠. 아이티센 글로벌은 국내에서 제이피와이씨와 파트너십을 맺은 유일한 기업이에요. 한일 스테이블 코인 협력의 허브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연구 세션 일부는 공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내 기업들과 금융권이 함께 성장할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오픈 블록체인 협회장도 이번 협력에 기대감을 드러냈어요. 민간 주도의 스테이블 코인 산업이 본격화될 거라고 평가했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런 테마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죠. 주식부자 챌린지는 흐름을 읽고 타이밍을 잡고 수익으로 증명하는 과정을 함께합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글폼 링크로 신청하시면 지금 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할지 핵심 이유와 함께 정리해드립니다. 단순 종목 나열이 아니라 왜 움직이는지까지 알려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자, 그럼 아이티센 글로벌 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사월까지는 큰 변동 없이 횡보했습니다. 박스권에 갇혀 있었죠. 그런데 오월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폭발적으로 급등했어요. 유월에는 최고점인 삼만 삼천 원까지 치고 올라갔죠.
그 이후 한 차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구월부터 다시 힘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고점과 저점을 서서히 높여가는 패턴이 나타났죠. 현재 주가는 전고점 부근까지 다시 상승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전고점을 돌파하면 물린 사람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상승 모멘텀이 훨씬 강해질 확률이 커지는 겁니다. 엠에이씨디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 시그널선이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고 히스토그램도 양의 영역에서 확장 중이고요. 상승 모멘텀이 살아나고 있다는 신호죠. 어, 다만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구간에 있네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전고점 돌파를 앞둔 시점에서 보면요, 기술적으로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번 제이피와이씨와의 협력 소식은 중장기 관점에서도 긍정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확실한 성장 동력이 생겼으니까요. 실적 개선 기대감도 당연히 높아질 겁니다. 디지털 금융시장이 본격화되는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되시죠? 종목만 따라다니다 손실만 반복하시는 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 헷갈리시는 분, 감이 아닌 기준 있는 매매를 배우고 싶으신 분, 혼자가 아닌 함께 검증하며 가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해주세요. 섹터별 유망 종목은 물론 매매 타이밍과 손절 전략까지 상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아이티센 글로벌이 한일 스테이블 코인 협력의 중심에 섰습니다. 제이피와이씨와 손잡고 엔화, 금, 원화를 연결하는 생태계를 만들고 있고 오십 톤 규모의 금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가면서 실물 자산 기반 금융도 확장됩니다. 국내 유일 제이피와이씨 파트너로서 한일 협력의 허브 역할을 하게 됐고요. 차트는 전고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디지털 금융시장이 열리는 지금 주목할 가치가 충분한 종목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숨은 보석 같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부자 챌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